예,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난초입니다. 어제 비가 참 많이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는 날씨 흐린데 비가 간혹 조금씩 내리고 거의 그쳐가는 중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저희 난실 앞에 있는 제가 직접 만든 작품, 인도화 작품입니다. 난향의 난향 향기에 취하다. 이렇게 인도화로 작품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거는 제일 처음에 난실 명패로 제일 초기 작품을 <laughs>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펜으로 한번 이렇게 적어보고요. 그림을 그려보고 달마도 난심입니다. 예, 난실 입구가 그렇고 저희 이 주택 옥상 3층인데 앞이 탁 트이가 있습니다. 큰 건물들이 없어가지고 아주 통풍이 잘 되는 난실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예, 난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지금 6월 중순, 이 시기에 신화들이 표토를 들고 올라와서 무럭무럭 이제 자라는 시기가 됐습니다. 저희 난실은 좀 신화가 늦은 편인데 보통 이쯤 6월 초부터 신화들이 올라와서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좀 빨리 성장한 신화들 위주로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면 이게 아가씨입니다. 세 쪽짜리인데, 여기 보시면 신화가 보이죠? 아가씨 신화입니다. 아주 힘차게 아가씨 신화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옆에도 보면 이게 무명중투인데, 저도 아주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좀 신경을 많이 쓰는 중투입니다. 여기도 보면은 신화가 보이시죠? 새끼가 보입니다. 아직 신화들이 덜 커서 좀 성장한 신화들 위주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황산반입니다. 이렇게 산반이 이렇게 묻어있고, 황으로 갔다가 또 백으로 돌아오는 이런 스타일입니다. 이거는 신화가 조금 벌어져서 산반 특유의 무늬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쁘죠? 난초하는 사람들은 신화가 커가는 과정 이렇게 신화가 올라와서 벌어지고 이렇게 무늬가 발현되는 모습 보면 참 즐겁죠. 또 이건 또 다른 무명 산반입니다. 보이시죠? 신화가. 이는 지인이 저한테 선물로 준 난초입니다. 이 산반도 참 이쁩니다. 또 저기 보면은 이거는 홍대왕의 신화입니다. 이거는 신화가 조금 제법 컸습니다. 아직 벌어지진 않았지만은 이쁘게 소반 무늬를 띄고 올라옵니다. 이렇게 모촉은 이렇게 홍대왕 원판 홍화 잎에는 이제 서반 무늬를 흔적을 남기면서 아주 좋은 홍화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신화를 보겠습니다. 이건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호피반 게일인데 이 꽃이 황화에 소슬로 피는 꽃입니다. 이게 지금 신화가 많이 성장했죠. 이쪽 신화입니다. 이게 성장하면서 바로 반이 바로 소출됩니다. 약간 이렇게 중간중간에 보면은 무늬가 발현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래가지고. 이거 또 산반인데 아주 특이한 산반입니다. 처음에는 또 산반으로 올라왔다가 서반으로 또 올라오고 그런 스타일입니다. 이쪽에 또 옆에 붉은색으로 보이시죠? 붉은색 이게 신화입니다. 옆에 신화가 한 개 더 달았습니다. 이쁘게 올라오고 있죠. 그 다음에 이것도 산반입니다. 멋진 산반인데 신화를 올해 두 개를 물었네요. 보니까 아주 이쁩니다. 모촉은 이렇습니다. 산무늬가 아주 화려합니다. 전체적으로 산반이 아주 잘 드는 스타일입니다. 변도 좋고 아주 이쁩니다. 그리고 보면은 이거는 개백의 신화입니다. 제법 똘마하게 개백, 복륜 개백 아시죠? 이래가지고 신화가 똘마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주 귀엽습니다. 이 개백도 지인이 선물한 저번 주에 진주에 난시를 갔었는데요. 제가 난초를 하나 선물로 드리니까 또 난초로 선물로 저한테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금계 산반 녹호입니다. 이 모촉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이게 작년 신화입니다. 작년 신화고, 작년 신화인데, 여기 또 밑에 보면 또 신화가 한 개씩 물려가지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뒤에 밸브를 하나 떼가지고 따로 밸브를 심어 놨는데, 이렇게 밸브틱이 신화 이 벨브죠. 벨브스틱이 신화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벨브틱이 성공입니다. 금계 산반노 코겔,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올라오고 좋습니다. 여기도 이거는 소반의 신화입니다. 이 가을 신화인데 아직 덜 성장해 가지고 이렇게 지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또 요 밑에도 신화가 하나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빨리 성장해서 그 다음 신화가 또 성장할 수 있도록 토대를 만들면 좋겠습니다. 저희 집이 아직 그 신화들이 표토를 다 뜯고 오기는 왔지만 아직 성장이 많이 성장하지 않아서 한 6월 말이나 7월 초에 보면은 아주 많이 성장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무명 중투에 이쁜 중투화가 핀다고 하는데 중투 신화입니다. 신화가 두 개 달렸네요. 이쪽에도 한 개 달렸고 기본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이거는 중투 금옥만당입니다. 이것도 신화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무명 중투의 신화입니다. 이것도 아주 자태가 좋습니다. 중투가. 여기 보시면 여러분 신화가 보이시죠? 이렇게 성장해서 잎이 벌어지고 난초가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천상입니다. 여기 천상 신화도 여기 보시면 신화가 달려있죠. 이렇게 신화가 달려서 지금 한참 크고 있는 중입니다. 예, 또 다음에 신화가 좀 많이 성장하면 여러분들한테 저희 집에 있는 난초 위주로 신화 큰 모습도 보여드리고, 또 다른 난실을 방문하면 그의 멋진 난초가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쪼록 일요일 아침인데 좋은 주말 보내시고 항상 건강 챙기시길 바랍니다. 대한민국 난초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